I put it, I put it, I put it, uh-huh, uh-huh. I put it, I put I put uh uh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Uh-huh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Apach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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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uh-huh, uh-huh Apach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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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huh uh huh apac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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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whatever, it's whatever, it's whatever you like Turn this apaché into a club I'm talking drink, this smoke, free party all night Come Gumbay, gumbay, girl, what's up? Oh. Are you ready? Cuz I'm coming to get you. Get you get you. 아, 애들이 점심 시간에 막 서로 춤추고 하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 서로 막 심사위원이 되어서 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요. 제가 라인댄스 학원을 다니는데 애들한테 지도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 했더니 너무 잘하게 돼서 그래서 지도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을 찍어서 우리 원장 선생님한테 보내 드렸더니 너무 잘 춘다고 대회에 한번 나가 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갑자기 나가게 됐는데 어, 가리킬수록 너무너무 더 잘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경험담 얘기해준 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날개 없는 천사 장성봉 선생님 사랑해요. 제가 으흠, 연습할 때 동작을 틀렸을 때 화내지 말고 천천히 가르쳐 주셨던게 기억에 남아요. 선생님이 라인댄스 좀 가르쳐줬을 때 화나지 않고 틀렸을 때. 천천히 가르쳐 주셔서 그게 제일 기억이 다요 많은 대회 나가게 해줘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라인 테스트를 가르쳐 주셨을 때 선생님이 화내지 않으시고 그리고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연습하다 보니까 이렇게 대회도 나가게 되고 그래가지고 행복했었어요. 선생님이 동작을 틀려도 잘한다고 해가지고 해줘 해가지고 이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재정아생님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하이토 사랑해요.